죽겠는데. 피가 없는데.
야! 우클릭 누르면서
나 우클릭 쿨인데.
이번엔 없어.
나 쿨인데.
이번엔 없어. 이번엔 없어.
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The bodies are reported as being in various states of mutilation. Authorities believe the carcasses are from packs of wandering wild dogs,
한 명 선택 안 된 생존자는 맨날 죽는 건가?
맞음.
with them most likely to be rabid.
이게 바로 소니인 것이다.
맨날 죽고 시작하더라고.
Residents are cautioned to refrain from consuming any water sourced from the reservoir.
가자.
어, 줄리랑 같이 있네.
자, 아까 정모하던 거 잊지 마시고요. 헉, 헉, 헉. 저는 반대편 가서 칼 집을게요.
길 어딘지 모르는데.
뭐야?
뭐야?
어디였죠?
어디죠?
자, 이쪽, 뒤, 뒤, 뒤. 여기.
아, 오케이. 어, 나 준구한테 들키는데. 자, 알아서 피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하나 얻으시고.
예, 바로 챙기겠습니다.
오케이. 자, 문 열고 왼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I can do this.
여기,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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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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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오케이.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여기 하나 이거 챙기시고.
오케이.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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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아, 물약 챙겼습니다. 딴 데서 챙겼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시고 이제
소리 좀 내줘요. 어디야?
여기요. 핫. 이거 보이심?
안 보이는데?
이거 문 보이심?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준구 때문에, 씨.
바로 열었습니다.
오케이.
열었어요?
예, 여러분 빨리 오시면 됩니다.
열었어.
이제.
못 가!
에?
준구가!
어디 계시지? 저기 계신 건가? 저기 계신가 보다. 제가 데리고 올게요.
아, 아.
어차피 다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
소리 좀, 소리 좀.
그쪽으로 쭉 오세요. 그쪽으로 쭉.
아, 오케이.
거기 문 있어, 문 있어, 문 있어. 거기.
문?
여기, 여기.
It seems I've lost them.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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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쪽, 이쪽.
응?
여기.
아, 오케이, 확인.
여기, 여기.
아,
오케이, 갑시다.
출발!
여기였구만.
이거 소리 내지 말고. 아, 오케이, 그냥 갑시다. 오른쪽으로.
오케이, 출발!
저기요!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바로.
출발, 출발!
저 먼저 뜁니다.
아, 나 이거 뛰어내리다 죽겠는데. 피가 없는데.
야! 우클릭 누르면서
야!
나 우클릭 쿨인데.
이번엔 없어, 이번엔 없어, 이번엔 없어!
나 쿨인데. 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여기, 여기 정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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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해주세요.
오케이.
괜찮아, 제가 지금 커버할 수 있거든요. Recovery 가능?
가능?
에?
헛!
하나, 둘, 셋,
한번 했음, 한 번 했음.
빨리, 빨리 열어줘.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 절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I left.
셋, 넷.
헛!
형 열어놔 옆에.
아!
<laughs> 됐다.
뛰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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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깠습니다.
I hope they're okay.
아! 오지마! 이 구렛나루 쫙 갈라버리기 전에! 가자!
<laughs> 자유다!
스태미너가 없습니다.
전력으로 달리셈!
스태미너 채워야 됩니다.
Help me.
아, 괜찮아, 내가 뒤에서 후방에서 보고 있어요.
오케이, good.
가자!
자유다! <laughs>
I think I'm okay.
<laughs> 해야지.
오케이.
<laughs>
아, 저 heal 좀 줄 수도 있어요. 저 heal 가능? 저 heal.
미첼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주고 나가죠, 세 명 동시에.
Sorry 줄리에 we are 탈출.
갑시다.
가자. 사이좋게.
I think I can get help.
야! <laughs>
드디어 성공했다.
아,
<laughs>
줄리둥절.
과연 줄리 화이팅!
줄리에. 아,
아니, 피치 이걸 못 봤나?
아니? 응? 못 볼 수가 있나? 응?
걸렸다!
아!
걸렸다, 걸렸다.
아, 진짜.
<laughs> 우린 다 도망갔는데 줄리 혼자.
중근에 보물 수는 없으니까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4드론 아니고 3드론 돼버렸네.
아,
Just don't think about it.
불쌍하다고. <laughs>
그길래 우리 달릴 때 같이 달렸으면
좋았을 텐데.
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아, 혼자 남으면 시간 제한 걸려요?
저거 피 계속 담.
피가 좀 빠져요.
아, 우리가 얘한테 못된 짓을 한 거네.
<laughs>
아니,
Can I use that?
아유, 힐 많이 먹네. 아픈가 봐.
준구 나갔어. Disconnect함.
<laughs> 그래도 준구 나갔으면 줄리 가능성 있을지도?
근데
Did they hear?
준구랑 짜니랑 듀오인데 짜니 나무.
튕긴 건가 쟤는?
그럴지도요? 이러면 가능성이 아
탈출하겠는데?
It's open.
얘도 근데 좀 힘들긴 함. 히치가 바짝 붙으면?
탈출구
못 봤어.
이걸 못 보네?
퓨즈.
오, 퓨즈 챙겼어.
퓨즈런 가능할지도?
오, 뭔가 좀 노련한데?
아, 점수 못 참지. 아, 퓨즈 먹고 밖으로 나가나요?
오, 잘하면.
아, 근데 저기 문 잠겨져 있을 텐데. 아, 꼬꼬닥 꼬꼬닥.
아, 꼭꼭꼭꼭꼭꼭. 에이, 죽어라, 꼭꼭.
아! 우와, 치킨 돼버림.
아, 많이 났다.
<laughs> 어?
오, 여기 열려있어. 뭐야? 어?
열려있네, 뭐야?
어디 이거 그렇다면 프리 패스 가능할지도?
이러면 생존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러면 저 문 하나만 따면, 아, 그래도 발전기는 해놨는데요?
문단속을 안 했나?
아, 근데 이거 저거부터 해야 될 텐데.
저거 없지 않나? 얘 저거 어떻게 딸라는 거지?
툴박스에서 하나 가져와야 될 텐데.
얘가 하는 게 진짜 생존 게임 아닐까?
<laughs>
우리가 하는 게?
<laughs> 우린 4드론이고.
우리는 드바데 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툴박스가
여기 툴박스 있나?
왼쪽 저 구멍에 오두막집에 하나 있을 텐데.
아! 뭐야? 아, <laughs> 준구 튕긴 거.
박아내잖아.
그거 튕긴 거야 친구야. 당당히 가도 돼.
이거 부수고 된 거 보니까 튕긴 거 맞는 것 같아.
그런 듯?
파이팅! 줄리 할 수 있어!
가능함. 달려.
참생존자다. 물약도 하나 먹고.
체력도.
든든하게 하나 챙겨주고. 난 꼭 이 친구가 나갔으면 좋겠다고요. <laughs>
오케이, 차분하게 옆에 혹시 있는 체크하고.
Good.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
오, 좋아. 불 챙겼고.
이 친구가 스텔스 캐릭이라서 E 막 눌러도 돼.
아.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저쪽으로 가는 척하고
저거를 친다?
발전기를 때린다? 발전기 다시 안 켰나?
어? 소리를 들어보면은,
소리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야, 켰어요, 켰어, 켰어. 다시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아니, 켰네, 켰네. 켰네. 아니야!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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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o, no, no.
발전기, 발전기!
No, no, no. Generator is off. You need. No. 전기 찌지직.
<laughs>
아, 나왔다 들어간다. 나왔다 들어간다.
잠깐 있는지 확인하고 갔다.
<laughs> 안돼, 친구야.
빨간색이야. 안돼, 전기 가면 죽어.
빨간불은 멈춰라는 뜻이라고, 친구야. 신호등 몰라?
이제 알았어.
이제 봤다, 이제 봤다.
이제 깨달았어.
거기는 3명이 탈출한 데라서 이미 <laughs> 통제당했는데.
어디 발전기 어딘지 모른다.
아, 밑에 있는 줄 보고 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줄 이제 차근차근
<laughs> 줄 보고 차근차근.
이게 생존이지.
와. 와, 나 이렇게 보고 가는 거 처음 봐.
이렇게 살 수 있겠지?
<laughs> 와, 뭐야, 이거. 어이.
야, 줄이 여기 있었네.
<laughs> 아, 줄이 여기 있었어?
<laughs> 아, 나 줄 여기 있는지 몰랐는데.
<laughs>
지금 못 찾는다 지금.
줄 차분하게 보고 있어 지금.
지금 줄 찾고 그거 따라가는 중. <laughs>
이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소리 난다. 이거 아까부터 찼으면은 지금 열렸겠다.
자꾸 소리가 들려. 근데 자니가 계속 대기 타고 있어. 왔다 갔다 하고 로밍 도는 것 같아.
이것이 생존 게임.
화 잔뜩 나서 지금 우리 세 명한테.
<laughs>
아니야, 그거 차도 돼, 친구야. 차!
그치, 계속 차, 계속 차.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 다 했어, 거의.
그렇지.
그렇지, 이제 뛰면 돼.
리얼
이제 달리면 돼.
오, 달려!
왔다 이제 드디어 왔다.
왔다!
Shit.
오케이. 응, 바로 못 끄죠?
Are they gone?
<laughs> 바로 못 켜죠?
Please. Please let them be gone.
자니 포기한 것 같은데 방금 달리기 멈춘 것 같은데.
와.
<laughs>
이게 제작자들이 원했던 방향이었을지도.
아, 얘 그리고 심지어 우리랑 반대로 탈출한다. 같이 가기 싫단 거지.
아, 그치.
더러운 새끼들 이러면서
<laughs>
<laughs>
그냥 왼쪽으로 가네.
야, 성공.
와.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이게 생존이지.
이게 이렇게 되네.
이게 생존이지.
와.
아, 진짜 생존자 봤다, 생존자.
와, 점수도 엄청 먹었.